할렐루야. 오늘 말씀은 양식에 부족한 시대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양식이 부족한 시대. 그래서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이제 물도 부족하고 양식도 부족하고 이제 이런 가운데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 정말 우리 막막하잖아요. 점점 점점 이제 온 나라 기온으로 해서 이제 땅이 건조해지고 어, 또 이게 이제 물, 땅이 건조하니까 물도 이게 다 빠져버리죠. 없잖아요. 그러니까 막 먹을 물을 위해서 은을 주고 물을 사고, 성경에 보니까 어, 물을 주고 은을 사고, 양식을 위해서 어, 권위도 없어지고 체면도 없어지고 뭔가 최선을 다해서 살기 위해서 양식을 구하러 다니는데 다 권위도 체면도 어, 자, 자기의 최선을 다해서 살기를 살기, 우리가 먹을 것이 없으면 우리가 죽잖아요. 살기를 위해서 체면도 권력도 모든 것이 다 없어진다는 거야. 없어지고 어떻게든지 살기 위해서 양식을 구하러 다니는 그때가 임박하게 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 이런 생각을 해봤어요. 이제 어, 권력자들이 이단의 종교에서 권력을 잡고 또 이 모든 것을 다 돈으로 다 양식을 다 사서 곳간에 가둬버리고 이제 팔게 되잖아요. 팔게 되면은 어, 그 종교를 믿지 않거나 그러지 않으면은 어, 양식을 팔지 않게 되고, 그런 날이 오게 되면은 우리 힘없는 사람들은 어쩔 수 없이 어, 그때는 이제 육육표가 이제 나오기 시작할 거예요. 육육표가 나오고 표를 받지 않으면, 어, 표를 받지 않으면 양식을 팔지 않고 사고 매매가 안 되는 그 시점이 올 거예요. 근데 지금 먹을 것을 구하러 다니면서 체면도 권력도 또 자기의 자존심도 다 배고플 때는 다 그거 없어요. 일단은 먹고 내가 살아야 되겠다는 이런 생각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양식이 부족한 때에 우리는 어떻게 기도해야 될 것인가. 아, 그날이 이제 점점 점점 임박하게 올 것이라고 그랬거든요. 권력자들과 이단의 종교들이 돈으로 모든 것을 다 매수해버리고 자기네 권한 안에서 이거를 팔고 사고 매매하는 가운데에서 이제 육육표가 나오게 되죠. 육육표가 나오게 되면 그 표에 받지 않는 사람은 이제 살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그러잖아요. 우리 그때 코로나 걸렸을 때 그 표가 없으면은, 주사 맞은 표가 없으면은 식당에도 못 들어갔잖아요. 어, 가서 음식을 먹으려도 먹을 수가 없었어요. 못 들어간 거예요. 우리 이런 거를 경험하면서 앞으로는 어떠한 우리의 일상생활에서 일어날는지 아무도 예측할 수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가 오늘의 하루의 행복을 누려야 되고 오늘의 감사를 누려야 되고 오늘, 오늘을 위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내일의 염려는 내일 맡기고 하나님 앞에 오늘 행복해야 되고 오늘 감사해야 되고 오늘 구원의 확신이 있어야 돼요. 그래서 내일 불안과 내일 염려는 내일 맡기고 하나님 앞에 오늘도 최선을 다해서 기도하는 그런 삶으로 살아가지 않으면 우리는 굉장히 불안, 초조, 두려움에 엄습해 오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성경을 한번 보겠습니다. 예레미야 오 장 삼 절 보겠습니다. 삼 절서부터 시작. 우리는 아버지 없는 고아이오며 우리는 어머니 없는 과부였으니 우리가 은을 주고 물을 마시며 값을 주고 나무를 가져오며 우리는 뒤쫓는 자들이 우리를 목을 눌러싸우니 우리가 지나여 쉴 수 없나이다. 우리가 애굽 사람의 앗수르 사람과 앗수르 양식을 얻어 배불리고자 하였나이다. 여들은 범죄하였고 없어졌으며 우리는 우리의 죄악을 닮았나이다. 아멘. 그러니까는 어, 시키는 대로 하지 않으면 양식을 팔지 않고 주고 살지 않는 그런 성경에 이런 게 왜 이렇게 기록이 되었을까 이렇게 생각을 저도 목사님도 어저께 철야 끝나고 와서 성경을 읽으면서 앞으로 우리에게 오는 환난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해봤어요. 그래서 은을 주고 물을 사며 값을, 우리 지금 물 사 먹잖아요. 우리 물 사 먹잖아요. 우리 여행을 가도 어쨌든 피트병에 물 담긴 거 우리 안 사 먹으면 큰일 나잖아요. 목마르고 탈진되고 그러잖아요. 근데 이것을 은을 주고 물을 사려고 해도 금을 주고 사려고 해도 돈을 주고 사려고 해도 가진 자가 팔지 않으면 살 수가 없는 거예요. 가진 자가 팔지 않으면. 근데 이 가진 자가 누구냐 이거예요. 가진 자가 누구냐. 정치냐 아니면 이단의 종교냐. 어, 이 가진 자가 팔지를 않으면은 큰일 나요. 그러면 이 조건 안에서 판다 그래. 돈을, 은을, 금을, 돈을 다 줘도 조건을 내걸고 판다면은 너무너무 어, 자유가 없어지는 거죠. 우리 그러잖아요. 코로나 그 막 그때 초창기 때 어, 주사 맞지 않은 사람은 어, 들어갈 수 없었잖아요. 식당에 들어갈 수 없었잖아요. 짜장면 한 그릇 먹고 싶어도 못 먹었잖아요. 들어갈 수가 없어서. 이런 거를 경험을 하면서 앞으로 우리가 어떻게 대처할 것인가. 어, 그래서 어, 식당에 들어가려고 또 직장에 가려고 맞기 싫어도 코로나 맞은 사람 많아요. 어, 사회 활동을 해야 되니까. 그러니까 앞으로 우리가 은을 주고 금을 주고 돈을 주고 물을 사야 되고 양식을 사야 되는데 어떠한 조건을 우리에게 내건다면 우리는 자유, 자유가 있는 것이 아니라 억지로 끌려가는 노예의 신세밖에 안 돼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우리는 오늘의 행복을 놓치지 말아야 되고, 오늘의 감사를 놓치지 말아야 되고, 오늘의 신앙을 놓치지 말아야 돼요. 그래서 내일에 일어나는 모든 일들은 주님이, 주님께 맡기고, 오늘 행복해야 되고, 오늘 감사해야 되고, 오늘 우리가 희락을 누려야 되고, 그래서 우리 전도서 우리가 누릴 수 있는 희락을 하나님께서 주시는 선물이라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오늘 즐겁게 예배드리고, 마음 편하게 예배드리고, 어, 또 그 다음에 오늘도 자연을 마음껏 우리가 공기를 마시면서 마음껏 우리가 자연을 내 마음에 품고 내가 자유를 누릴 수 있는 그 시간이 최고의 행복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내가 오늘 마음껏 내가 물을 마실 수 있는 오늘 하루, 어, 내가 마음껏 내가 양식을 먹을 수 있는 하루, 내가 마음껏 오늘 내가 내 장막에서 누워서 쉴 수 있는 하루, 이거 얼마나 행복이겠어요. 근데 이런 날들이 점점 점점 줄어나는 거죠. 이것은 뭐냐면 포로 돼가고 있다는 거죠. 우리가 포로, 영적인 포로가 돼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은 자유민주로 우리가 자유롭게 살지만 영적으로 포로가 되면은 얼마나 자유롭지 못한 그날이 올 거예요. 신앙생활도 목사님 그러잖아요. 자유롭지 못한 신앙생활 할 날이 온다고. 지금 봐봐요. 오늘도 예배 드리기 전에 아마 우리 교회 탐색하러 온 거 봐. 이단에서. 이거 탐색하러 왔을 때 어떻게 하면은 몇 명인가 자기네 다 흡수하려고 지금 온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는 신앙생활도 지금 마음껏 내가 찬양하고 기도하고 마음껏 내가 그렇게 신앙생활 할 수 있을 때 우리가 많이 기도해 놔야 되고, 많이 성경 읽어서 내 머리에 저장해 놔야 되고, 내 마음에 저장해 놔야 되고, 또 하나님의 그 기, 영성 안에서 항상 영으로 소통하면서 슬기로운 지혜를 늘 받으면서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은혜가 필요하다고 저는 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하나님께서 여기 보니까 아, 아, 여기 우리 칠 절, 아니, 팔 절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팔 절 시작. 종들이 우리를 지배하여 그들의 손에서 건져낼 자가 없나이다. 여기 보니까 종들이 지배하여 하나님께서 우리를 건져낼 자가 없나이다. 하나님의 종들이 지배당하자. 그래 오늘도 그러잖아요. 목사님 만나러 왔다고 뻔뻔히 그러잖아요. 목사님 만나러 왔다고. 자기네 교회 예배 드릴 시간에 남의 교회 목사님 왜 만나러 오겠어요? 종들을 포섭하는 거야. 포섭해가지고 어 그러면 주의 종이 없으면 교회가 어떻게 되겠어요? 포섭해서 영이 아마 마음이 교회에서 떠나가고 성도에서 떠나가고 엉뚱한 데로 행하게 가게 돼 있는 거죠, 종들이.
그래서 요새 목사님들이, 남자 목사님들이 예쁘장하게 생긴 성도들의 그 이단의 성도들에게 유혹돼가지고 같이 차 마시고 같이 희덕거리고 같이 어, 같이 놀러 다니고 같이 이러면서 슬슬 글로 다 빠져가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알아요, 목회자들이. 이게 정말 정신적으로 혼돈한 이 시대가 이렇게 왔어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우리가 예수 믿는 그 주관은 무엇이냐? 죽으나 사나. 할렐루야. 사나 죽으나 오직 예수. 사나 죽으나 오직 예수인데 오직 예수가 어떻게 내가 바르게 믿느냐가 중요해요. 어, 이렇게 화려한 것을 쫓아가면 안 돼요. 화려한 거를. 그냥 그런 보암직도 하고 화려하고 그냥 바로 다 자기네들은 다 천국 가고 딴 사람들은 다 지옥 갈 것 같이 선포하는 그런 것은 너무나 위험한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어떤 걸 보냐? 행위를 본다 그랬잖아요. 화려하면서도 악랄하고 잔인하고 못된 것은 다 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오늘의 소중한 내 신앙생활 굉장히 중요하고요. 오늘의 소중한 내 자유, 어, 누구에게 포섭당하지 않고, 포섭당해서 본 사람들 보니까 뭐 상담 들어온 사람이 그래요. 자유가 없대요. 어, 자기의 인생에 자유가 없었대요. 어, 육 년간 십오 년간 어, 포섭당해가지고 이단에 빠져 있다가 나, 어, 탈출해 나온 사람들 얘기했는데 자유가 없었대. 일상생활에 자유가 없었대. 노예처럼 그렇게 전도회로 다녀야 되고 노예처럼 그렇게 이끌려 다녀야 되고 자유, 자유의지의 생각이 없었다 그러더라고요. 그래 얼마나 위험하고 어, 무섭고 그런 거를 처음에는 못 느낀 거야. 근데 하나님의 백성은 깨닫는 은혜를 주셔서 그 가운데서도 탈출할 수 있도록 은혜 주신 거에 대해서 정말 감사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래도 하나님께서 믿음이 고난이 오고 환난이 오고 어려움이 오고 경제적으로 어렵고 질병이 어려우니까 하나님이 안 보이니까 어느 순간에 화가 확 나는 거야. 하나님에 대한 화가 나는 거야. 그러면서 성경책을 팍팍 찢었다 그러잖아요. 이러면서 또 순식간에 어, 내가 하나님 앞에 큰 잘못했다. 뉘우치는 영을 탁 하나님 또 주시더라잖아요. 이런 걸 볼 때 우리가 물을 사 먹어야 되는 지금 이 시대잖아요. 근데 권력자들이, 이단의 종교들이 이 권한을 갖고 우리가 표를 받지 않고 자기네들한테 순복하지 않으면 팔지 않는다고 할 때 우리는 어떻게 할 것인가. 정말 그 앞, 앞단가에서 우리는 어떻게 신앙의 정조를 지키고 신앙을 지켜야 될까. 하나님께서 다 피할 길을 주신다고 했으니까 당연히 피할 길을 주실 거라고 저는 봐요. 그러나 아, 금방 목마르고 배고파 죽겠는데 피할 길을 기도보다도 그냥 자기의 모든 권한을 다 포기하고 자기의 권위를 다 포기하고 양식을 사더라 그러잖아요.
물을 사더라 그랬어요. 그러니까는 우리가 하나님 은혜 안에서 정말 하루하루 신앙생활 하는 것 가운데서 무장하고 기도하고 오늘의 행복을, 오늘의 축복을, 오늘의 감사를, 오늘의 어, 모든 희락을 누릴 수 있는 자유 속에서 우리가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섭리를 잃어버리면 안 되고 긴장을 놓쳐서는 안 되는 점이 되시길 바랍니다. 할렐루야. 아, 여기에 보겠습니다. 우리 아, 십사 절 보겠습니다. 십사 절 시작. 노인들은 다시 성문에 앉지 못하며 청년들은 다시 노래하지 못하나이다. 그들의 마음이 기쁨이 그쳤고 그들의 춤은 슬픔이 되었사오며 그들의 머리에는 면류관이 없어졌사오니 오라 우리의 범죄 때문이다. 이게 보니까 아, 하나님께서 청년들은 노래하는 것이 없어졌고 노인들은 성문에 앉지 못하며 우리 마음에는 기쁨이 그쳤고 우리의 춤은 변하여 슬픔이 되었사오며 그랬어요. 우리 삼 년 넘게 우리 코로나 때문에 어, 사람 만나지 못하고 어, 또 대화하지 못하고 그래서 굉장히 사람들이 어, 이렇게 갇혀 있었었잖아요. 생활이 갇혀 있어가지고 어, 교회에서 문 닫았잖아요. 정부에서 문 닫으라고 하니까 교회에서 문 닫은 거예요. 한 명만 코로나 나와도 막 다 조사 나오고 난리 났었잖아요. 그러니까 문 닫으라고 하니까 안 닫으면 벌금 때린다라고 또 뭐 법적 조치한다고 딱지 붙인다고 그러니까 다 교회 문 닫았었잖아요. 그때 성도들이 신앙적으로 엄청 많이 침체되고 어, 영적인 암흑 같은 시간들을 보냈어요. 그러니까 그동안에 부르짖어 기도하지 않았고 말씀을 듣지 못하고 어, 기도생활 예배생활 안 하니까 사탄의 공격이 장난 아니게 성도들을 공격을 한 거예요. 그래서 첫 번째는 영적으로 공격을 하는데 지혜가 흐려졌어요. 지혜와, 아, 지혜와 판단이 흐려졌고 목사님 생각하기에는 두 번째는 우울증으로 사로잡혀 있고 어, 왜냐 움직이지 못하고 활동하지 못하니까 영적 지배와 심적 지배와 경제적인 고난을 당하면서 많은 어려움을 겪었어요. 그러면서 부채는 늘어났고 가정부, 가계 부채는 늘어났어요. 성도들이 코로나를 통해서 많이 활동해서 벌어야 되는데 벌지 못해서 가계 부채 늘어나니까 먹는 거, 입는 거, 우리가 마시고 즐길 수 있는 그런 풍요로운 생활이 줄어드는 거예요. 그 타격이 지금까지 우리가 오고 있잖아요. 근데 앞으로도 우리가 이 시대의 시국에 따라서 우리가 행복할 수 있고 우리가 불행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우리가 기도를 많이 해야 되고 어, 영의 혼란 시대, 어, 혼돈 시대에서 우리가 사로잡히지 않도록 자유롭게 살아갈 수 있도록 어둠과 흑암이 물러가게 기도를 많이 해야 돼요. 어, 기도를 많이 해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즐겁게 사는 것이 우리의 인생이거든요. 편안하게 행복하게 사는 것이 우리가 축복받은 인생이거든요. 근데 어둠의 흑암의 세력들이 우리를 포섭하기 때문에 행복하지 않고 기쁘지 않고 감사하지 않고 어, 좋은 일이 없고 웃을 일이 없고 춤출 일이 없고 감동된 일이 없는 거예요. 그날이 오기 전에 너희는 깨어 기도하라 그랬어요. 할렐루야. 그런 날이 어둠이 덮이기 전에 너희는 기도하라 그랬어요. 자, 우리 십칠 절, 아, 십칠 절 보겠습니다. 시작. 이러므로 우리의 마음이 피곤함으로 우리 눈이 어두웠으며 시온산이 황폐되어 여우가 그 안에서 노느니라. 얼마나 여우요. 진짜 여우잖아요. 황폐된 곳에서 여우들이 그 안에서 논다 그러잖아요. 그래서 아가서 보면은 그러잖아요. 포도밭을 허는 여우를 잡아내라 그러잖아요. 얼마나 여우 같은 간신 같은 것들이 우리의 마음을 뺏어가려고, 우리의 신앙을 뺏어가려고, 우리 하나님을 바르게 믿는 그거를 뺏어가려고 여우가 황무지에서 노는 것과 같이 지금 놀고 있잖아요. 이것들이 다 모든 것을 우리의 생각과 마음과 모든 것을 다 헐어버리잖아요. 그래서 지금 어제 그저께 상담했는데 행복하게 살았더라고. 부부가 행복하게 살았는데 어, 이단에 남편이 빠진 거야. 이단에 빠져가지고 어, 부인을 무릎 꿇고 사정사정하는 거야. 너도 가자, 같이 가자. 근데 이 부인이 아주 고든 신앙이야. 오직 하나님 믿으면 바르게 믿어야 된다. 나는 이단에 갈 수 없다. 당신이 다시 정신을 차리고 돌아오라. 이랬다고 그러더라고. 아니, 말을 안 듣더래요. 계속해서 실례게 하다가 결국은 그럼 이혼하자. 부부, 이혼을 요구했다는 남편이. 거기는 왜 같이 신앙생활 같이 기성교회 다니다가 왜 이단에 빠졌을까? 보암직하고 먹음직하고 화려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얼마나 세련된 여자들, 세련된 남자들, 그 속에 생기가 돋는 것 같지만 그 영혼이 죽어가는 걸 모르는 거예요. 가족, 아내도 버리고 자식도 버리고 가버렸대요. 얼마나 그 스트레스로 인해서 몸이 말도 못하게 아프다 그러더라고요. 염증 수치가 높아가면서 관절이 왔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러면서도 오직 하나님 믿으면서 신앙 절개를 지키면서 그 외로움 속에, 그 외로움 속에 빠져 있는데, 외로움에 빠져 있는데도 교회에서 그걸 축적해 주지 못하는 거야. 교제하지 못하고 예배가 없는 거야. 성도 없다고 예배를 안 되는 거야. 우리 교회에 감사해야 돼요. 우리 매일 예배 드리잖아요. 매일 말씀 언제든지 들을 수 있잖아요. 목사님 설교. 성도 하나든 둘도 상관없이 목사님 예배 드리잖아요.
그리고 기도 항상 하잖아, 우리 교회는. 그러니까 얼마나 행복해요. 기도하지 않지, 예배하지 않지, 딱 주일 한 번 드리고 나니까 교제 없지. 너무너무 힘들고 어, 고통스럽고 외로운데 산마루 들어와가지고 어, 굉장히 은혜 받으면서 좀 영적으로 회복이 되고 힘을 얻었다고 할 때에 하나님께서 목마른 영혼들이 많고 외로운 영혼들이 많고 정말 신앙의 그 어, 믿음 지키려고 몸부림치면서 마지막까지 자기 영혼 어, 팔아먹지 않으려고 애쓰는, 그래도 하나님을 선택하고 어, 그, 어, 그 보암직하고 먹음직하고 화려한 것을 따라가지 않은 그 신앙에 저는 박수를 보내고 싶더라고요. 그래도 죽음을 다해서 자기 신앙 지킬 때에 하나님께서 반드시 붙잡아 주리라고 봅니다. 그래서 위로하시는 하나님, 응답하시는 하나님, 또 하나님께서 붙잡아 주신 하나님을 체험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되고, 은혜 안에서 우리가 하나님을 항상 황폐된 여우 같은 그런 어, 여우가 황폐된 곳에서 노느니라 그러잖아요. 이 나라, 이 시대가 얼마나 황폐돼 가고 있어요. 어, 그 가운데서 여우들이 지 활기치고 마귀들이 얼마나 활기치고 놀고 있어요. 그래도 우리는 두려워할 것 없이 묵묵히 하나님을 향해서 바라보고 신앙생활 잘 지켜서 나갈 때에 내일에 염려 말라 그랬잖아요. 하나님께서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걱정하지 말라. 공중에 나는 새를 보라 그랬어요. 하나님께서 먹이시고 입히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하나님 믿음의 어, 온전한 신앙을 지키는 자들은 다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리라고 저는 봐요. 하나님께서 어떻게든지 주님께서 우리를 살려주시고 인도해 주시고 이끌어 주시리라고 봅니다. 그날의 환난을 우리가 대비해야 되겠지만 환난을 이길 수 있는 힘은 믿음, 신앙, 어, 어떤 역경 속에서도 나 자신을 견디고 이겨내는 것이 어, 신앙의 극복이라고 봅니다. 그래서 멀지 않아 다 심판에 다 올 텐데 어, 가족을 버리고 자식을 버리고 아내를 버리고 그런 여우의 항무지에 빠진 어, 나간 그런 가장들 또 아내들 얼마나 불쌍하겠어요. 더 거기서는 더 화려한 천국을 이루어가고 더 화려한 복을 받을 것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거는 잘못된 신앙이라고 저는 봅니다. 우리는 어떤 어, 형편과 어려움 속에서도 내 신앙 오늘 지키리라, 내 믿음 오늘 지키리라, 하나님 앞에 오늘도 기도하고 예배하고 찬송하리라 하는 그런 영적인 신앙을 가져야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기도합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이 시간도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의 축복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항상 하나님 바라보고 아버지 믿음 지켜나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리라 믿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